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책 말고 자본주의 영상 읽어보게 되는데요. 이 그림은 5천억이 60조가 되는 과정을 그린 매체 자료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보듯이 중앙은행 5천억에서 일단 은행에, 체리은행에 5천억을 넣고 5천억을 어떤 사람한테 뭐 주고 주고 이렇게 하고 저기 두 번째 사람이 회사 금고에 5%를 넣고 나머지는 다시 하트 은행에 넣고 이렇게 하는 걸 반복하다 보니까 결국은 60조가 남는데요. 그러면 이 이유는 무엇일까요? 일단 은행은 남의 돈을 가지고 돈을 법니다. 은행은 그냥 돈 빌려줄 때 돈 빌려줘가지고 가끔 은행은 어떻게 돈을 버는지, 남의 돈을 빌려주는데 어떻게 돈을 버는지 궁금하실 약간 의문이 생길 상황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은행은 남의 돈을 가지고 돈을 법니다. 한국의 통화량이 증가할수록 물가도 증가하게 되는데요. 동영상에서는 그래프가 이렇게 나와 있었는데 이렇게 두 그래프가 있으며 통화량이 올라갈수록 물가량도 올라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즉, 우리 물가가 올라가면 돈이 많아지기 때문에 화폐의 가치가 떨어지게 되는데요. 그래서 통화량은 증가할수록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반비례 현상을 우리는 인플레이션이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중앙은행은 무슨 역할을 할까요? 중앙은행은 어떻게 이렇게, 아무튼 중앙은행은 무슨 역할을 할까요? 중앙은행은 통화량을 조절합니다. 통화량을 조절하고 즉 이자율을 통제하고 화폐를 발행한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화폐 발행을 왜 통화량을 조절하면 화폐 발행이 할까요? 중앙은행이 시중을 금지했는데 효과가 없으면 중앙은행은 화폐를 발행하게 됩니다. 화폐를 발행하게 됩니다. 이렇게 한 영상은 이렇게 내용이 끝나게 되는데요. 저는 한 영상의 핵심 부분을 이렇게 요약을 해보았습니다. 이거는 한 7분에서 8분 되는데 저 이것을 보고 느낀 점은 짧은 영상이지만 풍부하게 영양가가 있는 내용이어서 되게 대리만족하면서 영상을 끝까지 기분 좋게 볼 수가 있었고, 시각 자료와 매체 자료, 소리라든가 또는 효과, 이런 걸 넣어가지고 훨씬 이해가 잘 되고 흥미를 끌 수 있었습니다.
학교에서 그냥 책으로 보는 것보다는 이렇게 영상으로 재밌게 재밌게 만드니까 훨씬 나 다음 것도 궁금하고 약간 그런 마음이 생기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 강의는
그래서 그 영상의 제목이 뭐였죠?
자본주의 2였나?
자본주의 2요?
네, 2인, 제가 기억 안 나는데 EBS 다큐멘터리였던 건 확실해요.
제목이? 아, 알겠습니다.
자본주의.
근데 2편을 본 거예요? 2편? 1이 아니고?
1은 40, 50 몇 분이었고 2가 8분이었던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네.